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오늘 코나아이 보니까 7월 18일 기준으로 확 올라가더라고. 5%를. 그래서 코나아이를 다시 한번 최근 뉴스를 보니까 뉴스 공시 보면 코나아이 전통 이음 장보기 서비스 매출 주문 건수 급증이 뭔 말이냐고 또 보니까 7월 18일 뉴스, 인천 지역화폐라는 게 지역화폐 충전하면은 뭐 10%씩 그 뭐라 해야 되나 그거 그 뭐 20만 원 충전하면 2만 원 더 서비스를 주는, 뭐 예전에 서비스 형태는 캐시백 20만 원씩 쓰면은 뭐 200원 카드 회사에서 주는 거 10,000원에 100원이잖아 보통. 근데 요거 이제 신개념 지역화폐 서비스라는 거를 만들어내 가지고 그 충전을 하면 거의 10%씩, 그리고 가게에서는 수수료가 일반 카드보다 적게 되고 세금 신고를 할 때 현금을 쓴 것처럼 이렇게 신고가 되기도 하고, 뭐 하여튼 그런 혜택이 너무나도 좋을 수 있는 그런 지역화폐 기반으로 요 코나아이가 나라에 입찰을 해서 다른 경쟁 업체들보다 더 좋아서 한 몇 년 계약, 뭐 혹은 2년, 2년이면 2년 다시 뭐 갱신하고 갱신하고 그렇게 할 때 계약을 할 때 2년 계약을 했다가 다시 검사를 하잖아. 다시 재계약할 때 다른 업체보다는 우선권을 주고, 왜 나라에서 하는 것들은 보통 기존에 하던 업체한테 우선 점수를 주거든. 그래야지 괜히 또 공무원들도 했다가 2년마다 계속 바뀌면 얼마나 불편하겠노, 맞지? 그래서 그런 장점도 있는 가운데서 코나아이가 경기도 그리고 전국의 경산, 부산, 인천 이렇게 쫙 지역화폐를 하다가 이재명 그때 그 경기도 지사 때 이재명 그때 대통령 후보가 밀었던 게 그 전국민 그 재난지원금, 아니 재난지원금 아니고 그 뭐고 지역화폐 뭐라 해야 돼 이거 전자화폐 뭐라 해야 돼 이거 국민 보편적 복지 그러면서 뭐 골고루 나눠준다라는 그거하고 서비스가 딱 맞아떨어져 가지고 코나아이가 팡 터졌다가 대통령 박살나고 빵 꺼졌지. <laughs> 꺼졌는데 그러면 코나아이가 되냐 안 되냐 보자고. 봐봐. 지역화폐 기반의 장보기가 된대. 장보기. 시장에서 장볼 땐 보통 현금 가져가잖아. 요즘 내가 시장을 안 가봐가 잘 모르겠는데 마트는 카드만 가져가도 됐고 슈퍼 카드만 가져가도 됐고 시장에 할매들한테 카드 가져가면 안 되잖아. 근데 지역화폐 온라인 장보기 서비스, 온라인 장보기, 시장에서 이렇게 온라인 장보기를 한다디. 인천 이음은 인천이거든. 장보기 서비스 2분기 매출이 3억 9천만 원인데 1분기 8,100만 원 대비 304배 가까이 증가했다라는 거지. 증가했다는 게 중요한 거야. 이제 이게 추세가 올라간다. 장에서 인터넷에서 그 시장에서 뭐 반찬, 뭐 과일 뭐 이런 거 사겠지. 시장에서 사는 거 파는 거 주문 건수. 그러면 시장에서도 손님이 안 오더라도 배달로서 이렇게 나가네 생각하니까 뭐야, 지역화폐를 등록해야 되겠지. 시장에서도 확인. 그래서 밑반찬, 밀키트, 음료, 과일, 육류순으로 많이 팔린다. 5월부터 택배 서비스 참여해서 상품 수를 확대하고 택배 배송 온라인으로 그렇게 또 상품도 진열시키고 하면 얼마나 좋아, 맞지? 주문 건수 매출이 400% 또 성장. 그리고 관내 전통시장의 경쟁력을 높이려고 인천 지역 플랫폼 인천 이음, 이게 지역화폐라는 거지. 온라인 장보기 서비스 인천 이음 이용자라면 별도의 앱 설치나 회원가입 없이 인천 이음 카드가 있는 이음 카드 이음의 이용자라면 그냥 자동으로 된다는, 그게 그냥 그거 카테고리가 한 개 더 생긴다는 거지. 그래, 배달 서비스는 평일 오후 오전 9시 5시부터 주문 2시간 내에 상품을 받아볼 수 있고, 5시면 지금 몇 시야? 지금 몇 시고? 5시 40분이잖아. 그럼 지금 그 오후 5시 이전, 그러니까 3시 주문하면 5시 도착하고, 4시 주문하면 6시 도착하고, 12시 주문하면 2시 전에 도착하고, 이런 거. 10,000원 이상은 배송비 무료, 지역화폐 결제에 따른 캐시백 혜택 동일하게, 상인 부담 수수료가 4.3%인데 민간 플랫폼 같은 경우는 15% 수수료. 그러니까 상인이 15%였는데 기존에는 15%였는데 4.3%, 그러니까 10%를 10,000원치 팔면은 뭐 3,000원 남았다. 그럼 수수료가 뭐 한 300원, 한 400원 가까이 나왔는데 이제는 한 10%니까 한 4%니까 4, 3, 12, 한 100을 계산, 하여튼 계산해 150원 나가는 것 같으면은 한 4%면 얼마야? 150원에 4%면. 하여튼 4%면 나간다. 아, 10%, 기존보다 10%가 싸다. 수수료가 10% 싸다. 수수료 뭐 한 달에 뭐 100만 원 내는 사람도 있잖아. 업체도. 그럼 100만 원 낼 것 같으면 10%가 싸면은 90만 원 나가는 거지. 그럼 10만 원 번다는 거야. 그리고 지금 장보기는 동구 현대시장, 송현시장, 미추홀 용현시장, 석바위시장, 남동구 모래내시장, 간석 자유시장, 구월 도매시장, 부평 로타리 쫙 관내 15개, 325개 상점이 참여하고 있다. 근데 이게 늘어날까 안 늘어날까? 늘어나겠지. 왜? 옆집에도 와, 우리는 장사 안 되는데 어떻게 하노 하니까 우리 지금 이음 그 등록해놨는데 수수료도 적어가지고 쏠쏠찮게 나가는데, 그러면 등록하는 데는 돈이 얼마 안 든다는 거지. 등록하는 데는 기존 가게에 등록한 거하고 배달앱이나 뭐 여러 가지 그 카드 업체에 등록한 것보다 더 잘 된다라기보다는 뭐 팔려도 뭐 덜 팔려도 뭔가 이렇게 나가는 돈 좀 적다 보니까 뭐 늘어날 것 같거든. 그러다 보니까 배달권역 지역으로 배송을 희망하는 분들의 니즈를 충족하면서 택배 서비스 매출이 전체 50%, 반 이상이 택배라는 거지. 택배 서비스 매출이 증가세다. 가파르다. 점포가 택배 서비스의 상품을 등록하면서 최근 택배 상품 기준 판매량 1위를 기록하고 있다. 서비스 활성화를 통해서 24일까지 인천 지역화폐 카드로 결제 시 장보기 5,000원 할인 쿠폰도 되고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다. 5,000원 할인 쿠폰은 결제 금액과 상관없이 자동으로 지급되고 5,000원 할인 쿠폰 사용 시 3,000원 할인 쿠폰을 또 지급하고 3,000원 할인 쿠폰을 사용하면 2,000원 할인 쿠폰도 추가로 진입한다.
인천이 이렇게 해가지고 인천 지자체에서 인천시장 누구지? 민주당이가. 아, 인천시장 누구지? 저째. 민주당 저째. 그럼 한 국민의당인데 이게 지자체에서 요거를 하는 데가 있고 요거를 깎는 데가 있거든. 이걸 근데 깎을 필요가 없는데 여야를 떠나서 이거는 상점도 좋고 그거 뭐 소비자도 좋고 지역도 예산 얘들이 많이 팔리면 매출이 올라가면 세금을 걷잖아. 그러면 지자체 이렇게 돈 관리하는 것도 좋고 다 좋은데 이걸 안 한다라는 거는 참, 이걸 안 하면 누가 좋겠노? 기존의 카드 회사들, 기존의 대기업들, 기존의 마트 이런 것들은 이런 거 안 하니까 굳이 시장 안 가잖아, 맞지? 그러면 이것들 하여튼간에. 근데 지금 코나아이는 시총 얼마고? 내가 5천억에 들어갔는데 2,600억이네. 자, 봐봐. 시총 5천억일 때 들어갔다고. 자, 2020년 초반에 지역화폐 전국민 재난지원금을 풀어가지고 지역화폐가 그때부터 빵 터져가 저 흑자로 되었지만 그전에는 19년, 18년인가 19년에 그 경기도의 그 지역화폐 입찰에 참여해서 연장됐긴 했지만 그때까지는 이 지역화폐 매출이 안 잡힌 상태야. 근데 19년이잖아. 19년 그땐 지역화폐가 없을 때 매출이 발생되지 않을 때 봐봐. 5년 매출을 보면 19년도 주가가 얼마고? 그때도 한 2만원대. 그때보다 지역화폐가 있는데도 마이너스 되는 건 뭐다? 이건 논하는 거 아이가? 논하는 거 맞지? 니는 왜 안 사노? 내 25%다 내 포트폴리오에. 더 사도 되잖아. 더 사도 되지. 딴 게 또 눈에 보여서 그렇지. 이거는 대통령이 바뀌면, 빨리 바뀌면, <laughs> 더 빨리 바뀌면 하겠지. 이재명은 하겠지. 와, 이게 왜 이재명 테마주로 잡혀가지고 이 좋은 시스템이. 하여튼 코나아이는 망하지만 않으면 박살나기 좋다. 또 뉴스에 하나가 더 있던데 카드 제조사 담합 과징금 코나아이도 포함되고 삼성페이 뭐 신규카드에서 대형 카드가 아니라 코나아이, 유비벨록스, 바이오스마트, 옴니시스템, ICK, 코나M 요런 게 코나아이가 코나M을 가지고 있으니까 요런 업체들이 쪼만쪼만한 업체들이잖아, 맞지? 뭐 BC카드, 삼성카드 뭐 이런 데가 담합한 게 아니라 얘들이 하는 거다 보니까 계약 뭐 이렇게 2000 요런 거는 마이너스 그거지. 마이너스 되는 거. 요런 거는 뭐 마이너스 10점 좋다. 마이너스 40점. 마이너스 40점 해도 장점이 너무 많다. 김포 앱, 경력사원 채용 실시, 쾌적한 관광지. 여기는 코나아이는 뭐만 보면 되냐면 여기 부채율만 보면 돼. 부채 비율이 얘들이 고객이 맡기는 돈이니까 부채 비율이 올라가면은 돈을 많이 맡겼다 보면 되는데 2021년 12월까지 2021년 9월까지 1200%였다가 지금 줄어들었지. 자꾸 자꾸 줄어들 수밖에 없지. 자꾸 자꾸 경기도 어떤 데는 지역화폐 그걸 자꾸 줄이더라고. 뭐 또 경기도 전체가 아니라 무슨 고양시, 뭐 수원시, 뭐 부평시, 막 이런 여러 가지 시도가 있잖아. 그런 데서도 이렇게 지역화폐 예산들을 줄여버리고 포인트를 이렇게 감액하고 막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예전만큼 작년 뭐 전국민 재난지원금에서 지역화폐 전국민 재난지원금 풀 때 그럴 때만큼 폭발적이진 않지만 지금은 지역화폐 매출이 포함되지 않았는데 주가는 박살나고 있다. 오늘 5% 올랐잖아. 5% 오르면 말하면 내가 내 거는 완전히 박살났는데 맞지? 오늘 5% 오르면 뭐하냐고. 봐보자. 근데 5% 오르면 뭐하냐고. 코나아이 5% 올랐네. 5% 오르면 뭐하냐고. 내 평균 내가 시총 5천원일 때 들어가가 계속 물타기해서 맞지? 하여튼간에 이렇다. 코나아이는 문제가 없다. 문제가 망하지 않으면, 이게 세무로서 잘못해서 박살나지 않으면 문제가 없다. 코나아이는 문제가 없다. 끝.